안녕하세요, 매알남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시 마포구의 한 빌라입니다. 다세대 빌라로 총 아홉 세대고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사 층 규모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한강과 지하철 오 호선 마포역까지 도보 십 분 내 거리입니다. 빌라 전체가 경매에 나온 것은 아니고 지하 일 층의 한 호실이 매각 물건입니다. 평수는 오 점 삼 평, 십칠 점 삼 제곱미터이고 대지 지분은 세 평, 열 제곱미터입니다. 물건 실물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지하 일 층인데 사실상 지하가 아니라는 겁니다. 문 옆에 세 개의 창문이 붙어있는 곳인데 마치 지상 같습니다. 언덕배기여서 공부상 지하로 표기되는 것 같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셔터 안쪽은 현재 창고로 쓰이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칠천팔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네 번 유찰돼 삼천백구십사만 구천 원까지 입찰가가 떨어졌습니다. 가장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세입자 관련 정보입니다. 배당 종기 이후 강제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매 배당에서 제외되셨는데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를 추가로 확인해야겠죠. 대항력이 있으면 배당에서 제외돼도 보증금을 줘야 하고 대항력이 없으면 법적으로 보증금을 물어줄 책임이 없습니다. 이번 물건 임차인분은 대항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보증금을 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우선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우땡땡이라는 분께서 물건에 거주 중입니다. 이천십칠 년 전입을 와서 살다가 경매에 넘어가자 배당 신청을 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경매 후에 집에서 나갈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따져보면 최저입찰가로 낙찰을 받아도 보증금을 합하면 최소 일억 일천만 원 이상 소요됩니다. 근데 대개 경우가 그렇지만 보증금만 받고 집을 비워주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전에 최고 입찰가로 낙찰을 받았다가 잔금을 내지 않은 입찰자가 있어 확인해봤습니다. 법원 등의 루트로 확인해본 결과 이 물건 소유자 김땡땡 씨의 어머니가 최고 입찰자였습니다. 아들이 망해서 경매로 물건이 넘어가니까 막으려고 입찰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잔금을 미납하신 거죠. 정확한 전후 사정을 모두 알 순 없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사실로 소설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먼저 낙찰을 시도하신 김땡땡 모친께서 생각하셨던 금액 이상으로 많이 돈이 나갈 상황이 생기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세입자가 보증금 이상의 금액을 요구한 것은 아닐까 합니다. 혹은 요즘 전세사기 등으로 빌라 거래가 안되고 가격도 내려가서 아마 수지타산이 안 맞아서 잔금을 치르지 않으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이 과정을 보면 세입자와 집주인 사이가 그렇게 완만하진 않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떨어지는데 다 떠나서 물건을 봤을 때도 제게 물건 분석을 의뢰해 주신 분이 경매가 처음이신데 낙찰시켜드린다고 하더라도 정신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추가로 부담하실 부분이 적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명도 문제겠죠. 세입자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강제 집행하면 된다라고 이제 쉽게 쉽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매 고수면 사실 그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런 분들은 강제 집행에 대한 시나리오가 딱딱딱 잡혀있죠.
그런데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께서는 강제집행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과정이 복잡하고 그 사이 드는 비용도 적지 않습니다. 강제집행을 해서 세입자 혹은 채무자의 짐을 빼냈다고 하더라도 그 짐을 그냥 버릴 순 없습니다. 채무자나 세입자에게 연락을 해서 짐을 가져가라고 해야 되는데 연결이 닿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법원 측에서 연결해주는 창고에 그 물건들을 보관해야 합니다. 옮기는 비용, 보관 비용 누가 낼까요? 낙찰자가 내야 합니다. 이 부분만 해도 수백만 원이 깨집니다. 또 이 물건에 대해서 유료 경매 사이트를 보니까 물건 자체의 흠도 보였습니다. 위반 건축물이라는 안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봤습니다. 근데 다행히 경매 사이트 안내와는 달리 위반 건축물은 현재 아니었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위반 건축물이라는 이 노란색 딱지가 붙으면 정부에서 일 년에 두 번 이내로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불법 증축 등을 원상복구 해놔라 이런 의미인데 제한 기간이 없어서 고칠 때까지 평생 받습니다. 액수는 다르지만 위반 건축물 딱지가 붙으면 먼저 은행 대출이 어려워집니다. 불법 증축으로 이행강제금 이상의 수익을 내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투자 가치가 매우 깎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물건에 대해 어느 정도 알았으니 투자 가치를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투자 가치가 아예 없다 이런 물건은 없습니다. 특히나 이번 물건은 위치가 마포구이고 한강 앞이어서 만약에 이 부근이 재개발이 된다면, 근데 그 만약을 위해서 일억하고도 수천만 원을 여기에 태울 수 있는가, 수년하고도 수십 년이 될 수 있는 그 기간을 기다릴 수 있는가, 다른 투자 물건은 없는가 생각해본다면 저라면 다른 곳에 투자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게 더 합리적인 투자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곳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제가 투자력이 짧아서 좋은 물건은 못 알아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경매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정보를 드리면 제게 따로 의뢰해주신 분과 사이가 좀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권리 분석이 조금 더 쉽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토지 투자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